어?
쫓겨나는 건 나였고 키읔. 이번 시즌 이상하게 먹이업들 더 많이 하는 느낌인데. 네, 세 번째.
소리 잠깐 줄여줄게요. 맞다, 컬티. 컬티 나오는 거 아니죠? 여기 누구 있어요? 여기가 영 번 출구죠? 양각이야! 양각이야! 어? 오케이. 숨었어, 숨었어. 지금 안 보이죠? 일단, 일단 저 지금 양각인 상태인데 색상 보정을 한번 해볼게요. 보이나요? 양각, 여기랑 여기. 그래서 뒤로 뺐어요. 여기 영 번 출구 맞죠? <laughs> 화사님 다급하게. <laughs> 안 돼! 들어가 있어요, 밑에! 제발 기도 좀. 아, 여기 아니에요? 그럼 다시 가야 되네. 반대로. 여기 유저가, 그쵸. 뭐 내 뒤에 문 있고 이런 거 아니겠지? 없네. 제 뒤에 문 있어요? 이거 문이네? 어, 이거 문이네? <laughs> 아, 근데 여기서 문을 열면 제가 문 뒤에 있으니까 저 못 보지 않을까요? 아니네. 문이 이쪽으로 열리네. 문 손잡이가 여기 있네. 오케이. 도망가. 도망가야지. 지게방이 소리가 났어요.
아, 깜짝아. 저 다시 돌아갈까요? 저 사람 나갈 때까지 기다릴까요? <laughs> 다시 돌아가서 기다릴까, 나가는 거? 저 자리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그래, 우리 노래 한 곡 듣고 갑시다. 여기 있던 애들이 소리가 없어졌어요. 빠졌나봐요. 여기 자리 좋네. 아늑하고. 그냥 보이면 쏘면 되고. 아이, 쏴야 되겠네. 지게차방에 유저가 있어서 나갈게요. 도망쳐! 나는 어디? 막도꿍님 hi요! 몽글레님님 hi요! 손에 땀을 쥐게 하는 야간 팩토리 삼 번 출구 찾기.
누나 랩 몇이야?
아, 누나! 몰라. <laughs> 와, 유저 아직도 안 나갔어. 요 끝에도 scav 하나 있는데. 총소리를 내면 들키니까 가만히 있을게요. 여기가 영 번 출구죠? 아하. 그럼 반대편으로 가야 되는데. 공장 지도. <laughs> 손에 땀나. <laughs> 이 지하에서 반대로 가야겠네요. 근데 가는 길에 유저가 있어서 제 소리를 듣겠네요. 그리고 가는 길에 scav가 있어서 좀만 기다릴게요. 맞아요. 삼 번 출구 옆에. 지금 이거 갖고 왔기 때문에 죽으면 안 돼요. 사무실로 가요? 사무실로 가는 건 어떻게 가요? 저거 지금 사무실 소리 아니에요? 이거 사무실에서 소리 나는 거 아니에요? 통로 여기. 아, 사무실 소리는 아니긴 하다. 더 넓은 데서 쏘고 있거든요, 지금. 소리를 최대한 주지 않고. 이거 근데 반딧불인가요? 공장에? 뭐가 이렇게 반짝반짝하네요. 저 지금 단발인가요? Scav가 들어있네요. <laughs> 화선님 땀이에요? 제가 여기 들어가면 scav랑 싸워야 하고, 그러면 저 유저가 소리를 달, 듣고 달려올 거예요.
내버렸고. 너무 많은데? 와. 오지 마!
Вон он! Вон он, блядь, ебашь его!
오지 마! <laughs> 오지 마! 왜 안 깨져? 왜 안 깨져?
Вот он! Ну что ты теперь там сделаешь?
아, 존버 간다. 삼 번 존버 갔어요. 큰일 났다. 하... 쟤 안 나왔어. 들렸죠? 자리 잡는 거 들렸어.
Тут наших бьют!
아, 별도예요? 아, 그럼 죽어도 돼. 저 죽어도 돼요. 아, 뭐 이렇게 많아?
Да вот, вот он!
어이, 어이. 타일 소리, 어이. 나올 거면 나와.
Да он зашкерился!
아, 유절 도와줘 버렸네. 얘가 유절 잡아줘야 되는데.
잡았다, 유저!
Нашего завалили!
잡았다! 타일맨 하나 남았다. 여기 하나 있고 여기 앞에 하나 있어요. 타일맨 하나 남았다. 우후! <laughs> 와! 여기 타일 쪽에 scav 하나 있어서 그거 조심해서 파밍하고 나갈게요. 어, 저, 저 화장실 가고 싶어졌어요. 이 판 끝나고 화장실 좀 다녀올게요. <laughs> 어, 저 이거 빨리 끝났으면 좋겠다. 빨리 빨리. <laughs> 공포영화. <laughs> 아, 중간에 가면 안 죽어요? 네. 어.
Сука, ёбнули нашего!
하나, 둘, 셋.
Патронов нет!
이거 못 땄나? 못 땄네. 오! 퀘템! 하카. 웃음소리가 좀 그렇네. 그냥 나가야겠다. 여기 어디 유저 있는데?
어딨지? 오케이.
С утра выпил и весь день свободен.
아, 유저 어딨어, 유저. 그냥 나갑시다. 아니야, 유저 시체 먹어야지. dog tag은 먹어야지, 그죠? 마셔. Dog tag을 하나 저기 두고 나가려니 좀 아쉽네요. Dog tag만 챙겨갈게요. 라이터 어쨌어, 나? 저 시체로 갔나 보네. 여기서 여기 나온 유저를 잡았는데 유캐브였나? 왜 쟨가? 없네. 있어야 할 자리에.
Да они вас всех ебало,
한 가요? 확실하지 않으면. 그쵸. 유캐브인데 scav 잡고 다녔네. 빵빵빵. 와! 성공. 야간 공장 처음이었는데 성공. 아, 맞네. 유캐브였네. 어떡하냐? 저 유캐브 scav 잡고 다녀서. 성공. 어, 이걸 해내다니! 화선님, 제가 이걸 했습니다. 화선님이 알려주셔서 했는데 성공했습니다.
아 진짜 나도 화장실 갔다 와야겠다.
감사합니다. <laughs>
아닙니다. 쏘마님이 잘하셔서.
그쵸. 화장실 갔다 와야겠는데요. 와, 너무 쫄렸다.
소매던 스캣.
아, 댄스, 댄스!
키키키키키키키.
너무 쫄렸어.
쏘마잘라에소.
와, 미션 성공, 성공. 성공, 성공.
탈출 성공. 진짜 멋있었어요. 소덜덜.
<laughs> 탈출 성공. 세관 가야 되네, 유조차. 탈출 성공, 성공. 아, 이분은 십오. 아, 판매도 해야 되지? 여긴 우호도. 스키어 이 남았는데? 보안 프레시? 템 모아서 다 팔아야겠네. 저것 때문에, 아, 모은 거 다 팔아야 되는구나, 결국. 보트 찾기. 여기도?